아침을 여는 한 잔의 커피, 단순한 습관일까요? 아니면 심장을 지키는 보디가드일까요? 커피에는 카페인, 항산화 물질, 비타민, 미네랄이 들어있어 몸과 마음을 깨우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커피 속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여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이 무려 삼십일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. 또한 전체 사망률 역시 십육 퍼센트 낮아졌다는 결과는 커피가 단지 기분만이 아닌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음료라는 걸 보여줍니다. 하루 삼에서 네 잔 블랙커피 중심의 적정 섭취. 이 정도면 우리 몸에 이로운 범위입니다. 다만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이라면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디카페인 커피를 선택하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설탕과 크림은 조금만. 진짜 건강을 위해선 순수한 커피 본연의 맛을 즐겨보세요. 아침 한 잔의 커피, 그 속에 담긴 건강의 비밀을 기억하세요. 심장을 위한 따뜻한 습관입니다.